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봤어요? 내려갔다. 어깨만 한번 살짝 보여주고. 어, 델타님.
예.
여기서 뭐 하실 건가요? 아, 맞다. 체임버 안 되지. 체임버가 여기가 진짜 맛이, 맛있고 재밌고 좋은데 하필이면 체임버가 안 돼요. 그냥
아니 이게 개억울한 게 저 체임버 하나로 오퍼 만들고 다이아를 찍었는데
예.
<laughs> 둘 다 둘 다 금지.
진짜 체임버밖에 안 했거든요?
체이
저도 불멸 오 퍼센트 갔는데 저는 지금 팔 단에 잘렸어요.
체임버 원챔 유저한테 체임버를 뺏어가면 어쩌자는 거야.
체임버 하나밖에 안 했는데.
저요.
일단 나머지 분들 먼저 올려보시죠.
여기는 레이나가 진짜 너무 아니라서.
아.
티엔님 뭐 하실 건가요?
연막 할까요 이거? 오멘도 되고 바이퍼도 되는데.
저번에 보니까
자네 밀거나 할 거면은 오멘 하는 게 아니 밀 거예요. 아, 아 근데 밀기 좀 애매한가?
갑시다,
아, 뭐
모르겠습니다.
갑시다.
하지?
밀어!
아,
몰라 몰라 나도
가자, 가자, 가자.
에이
모르겠다.
<laughs>
모르겠다.
아니 이게 우리가 전술이 없었어.
오멘 하자.
여러분, 여러분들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음.
솔랭 느낌으로.
우리도 전술 있어. 있어 전술.
괜히 꼬입니다. 괜히.
네, 저희 전술은 머리에 에임을 대고 좌클릭을 누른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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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그쵸,
그게
오케이.
그쵸.
전술이다.
재장전 중.
나이스. 힐 줄게요.
나이스.
하고 사이트 방상 가능? 지금?
설 할게요. 여기 설.
엄마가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안에. 안돼. 나이스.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알아라.
적군이 한 명
나이스.
나이스.
남았습니다.
위치 모름.
저 안에, 저 안에.
사이트 안에.
아,
나이스.
나이스.
계단 한 명 왔어요.
계단 보고
사이트 안에
다시
있어요, 저.
페이드.
다시 가려놨어요.
삼십 초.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여기 페이드 있었어요?
방상? 사이트 방상? 지금?
이 헤븐에.
예?
설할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비일 가능성 살짝 있을 것 같은데 아닌가?
뭐야?
나이스.
오, 큰일 날 뻔.
어 나온다. A. A 나와요.
나와요?
다 빠졌다. 데, Z 대시 그리고 약화 다 뺐습니다. 어 머리
와.
오, 오.
Z 백, 백십오, 백십오.
힐 사이퍼 있다. C.
이쪽으로 C로 갈 거예요. C로. 이쪽 오세요. 보고 있어요.
사이트 야무지.
나이스.
나이스.
그래서 뛰뛰뛰뛰뛰.
띠띠띠띠.
왔다.
아, 아 타이밍.
아이고, 포크 하나.
아.
포코 왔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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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코랑
오!
메인도 하나 있어요.
뒤 뒤 뒤 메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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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인이랑 포코.
어, 그
아, 까비.
아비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뒤
예, 들렸어요?
여기
깨졌어요?
못 깼는데?
나이스.
삥.
하나 더 삥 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B로 갈까요?
뒤로?
이거 가죠? 망상?
뒤 조심. 생명 성공. 같이 봐드리러 갈게요.
어, 안, 와, 안 와도 돼요.
이걸 살짝 꺼.
안 와도 돼요.
응.
돼요?
나이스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힐은 해드릴게요.
나이스.
플레이.
<laughs>
어.
아이고.
우와.
오!
어라라.
벤달이죠?
네, 우리 연막.
네, 벤달이에요.
네, 밴달.
이거 하나 버려요. 버리고 와야 돼요.
오케이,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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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다 버릴게요. 어차피 알에스 안 먹어. 어?
이동할 준비. 이번 거 B 갈 거예요. 근데 이번엔 B main으로 갈 거예요, 저희.
네.
아, C 가야겠다, 이거.
아, 이걸 점프해서 가네. 아.
지금 출발. A에서 지금 출발.
지금 Z랑 페이드 붙었어요.
여기 나와요.
아! 저 설했어요.
회전문 있고. 오.
아, 아, 이거 사이퍼 덫이 너무 애매했다.
해줘.
진짜 애매했다, 사이퍼 덫이.
설치 어디에요?
설치
여기에요,
여기 여기.
안쪽이라
여기.
아직 안, 안 설, 안 설, 안 설.
가지고 해체할 거예요.
근데 저거 그 월 샷이 되기는 해요.
오, 나이스.
제가 차단.
재장전
약화.
게임.
재장전 중.
어, 나이스.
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설치, 설치.
설치.
저 B로 갈게요.
어, 부활.
저 봐줘요.
적군이 한 명
설치.
설할게요.
남았습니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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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위에 있었어요?
사이퍼 세팅.
나이스.
오씨. 하나 더 있어요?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아, 잠깐 보인 것 같아. 잡았네. 힐해드릴게요.
여기 제트.
힐해드릴게요.
힐 해주세요.
오퍼네요?
천천히.
날릴게요, 그냥 이거.
볼 수 없을걸?
천천히.
이거 할까요?
적군이 한 명
이
나이스, 라스트 오퍼.
남았습니다.
위에 라스트 오퍼예요.
망상? 망상 가능? 망상 가능? 예. 없다. 여기 있나?
좀 뒤로 쭉 빠진 것 같아요, 이거.
이거
어, 여기 사이, 어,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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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배.
맞았다, 망상.
아하! 바로 앞에.
어? 아니, 형님 못 본 걸로 해드리겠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씨.
<laughs>
저 이거 혼자 갔다 올게요.
네.
B.
오케이, 오케이.
당연히요.
좋거든요, 어그로.
연막을 앞에 닦았는데 이 친구들. 나온다.
던집니다.
왔다, 오른쪽.
어머, 굳이, 어, 나이스.
잡았어요?
더 있어요.
Nice.
C 갈 준비하세요. C. C 그거 사이퍼님이 뚫어주시면은 델타님이 이거 뚫어주셔야 돼요.
빠지고 있
B 이쪽으로 가시면 피닉스 있을 거예요. 여기서 기다릴 거예요 저희. 지금 저희 팀원들은 들어오셔가지고 여기 근처까지 먹어놓을 거예요. 복도 앞까지. 나올 거예요.
설 바로 앞.
한 명 보내고 보내고 지금.
Nice.
어, 나이스.
설할게요 저.
그리고 더 설치하고 뒤로 빼주세요. 굳이 무리할 필요 없어요. 거기서 카메라 보고 계셔도 돼요. 애초에 이쪽은 봐주실 테니까 카메라만 보고 계세요.
네네.
어이구.
못 보는데요?
어이구.
못 보게 하셨는데 그냥.
<laughs>
어이구.
자, 여기 있었어요.
어, 함정 여기 왔다.
여기.
왔어요, 왔어요.
네.
오 깜짝아.
Nice.
이게 이제 브리핑이 아닌 체스.
<laughs>
해줄게요.
잡았어요?
<laughs> 아, 아프실 텐데 이거. 사이트 망상 가능?
셀 잡았어요.
사이트 망상 가능? 이렇게 갈게요. 망상.
네.
지금 망상?
뒤 heaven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상단 하나 더 있어요.
네.
Last B, last B.
할게요.
Last 상단.
Nice.
나이스.
와.
어,
나이스.
Nice.
Nice.
나이스.
일단 저 안쪽에는 없거든요 이거. 아 걸렸 나 걸렸다.
괜찮아.
망상 가능해요?
저 들어가서 이거.
안에 들어가나?
네, 공 썼어요?
안 맞았다.
설했어요 저.
나이스.
여기, 여기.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어.
안돼 우리 드라님 죽는다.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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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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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아하. 생각을 못했네.
저 저 총 먹어드릴게요.
죄송합니다.
드라님.
죽일 생각은 없었거늘.
<laughs>
<laughs>
X가 어딨지?
릭스, 오, 여기 있다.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
여기 기다리고 계시네.
망상?
Nice.
어, B 망상. 망상 지원 가능?
와.
하나 더. 하나 더 있네? 망상 지원 가능?
그니까요.
오른쪽으로 빠졌어요.
아, 억까당했어요.
위에 있구나.
백이십이. 백이십이랑 칠십구.
망상?
아이고.
아하, 양쪽 다 본 거지.
지금 해솔씨 피 없어요. 해솔씨 피 일.
사 초. 사 초.
A 하는 게, 네, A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죠? 이거.
저 뛰어갈게요. 설중.
팔만 되면 돼요.
Nice. 나이스.
잡았고요.
쭉 들어가세요. 쭉.
쭉. 나이스.
우와.
Last.
오케이. 두 명, 두 명.
계단 하나
둘 다 메인, 둘 다 메인.
아, last가 아니구나.
메인은.
Nice.
하나 더.
Nice!
나이스.
네.
나이스.
아, 망라니까 편하게
아이고.
Heal 좀.
하세요. 편하게. 우리
C.
이거 십 게 좋던데?
사이퍼님은 lurking 한번 가보실 거예요. A 가가지고
음.
아, 예.
사이퍼님이 한번 흔들어 주셔야 돼요. 이거 C 가는 거 아니었나요?
그, 그,
어? 문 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막
아니 나 B 갈까 그냥?
그냥 B 가보실래요? B 있던 거 땡긴 거 같은데, 클로브님.
나 걸렸는데? 어, 어.
나이스.
네, 됐어요.
바로 설할게요.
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재미있었어?
클로버 살아났어요.
하나 왔어요.
차례야. 스파이크 설치 완료.
망상 아직 있어요?
들어왔어요?
아, 뭐야. 아, 뒤 들어왔네. 아, 이거 저기 저기 있던데 연결부.
어, 들어왔어요. 들어. 아! 안 죽었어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오른쪽.
올라왔어요. 내려갔다. 어깨만 한번 살짝 보여주고.
나이스.
Nice nice.
오지 마세요. 한 번 더. 살짝.
Nice.
<laughs> 나이스.
한 번 살짝.
지금? 지금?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laughs>
그니까 이거
이 정도면은 거의 그냥 매혹
좋았다.
좋아요, 좋아요.
아닙니까?
역시 프린세스 홀려버린데 가차없다. 들어왔어요.
왔어요, 오른쪽?
여기 여기.
음.
아이고.
아이고. 하나 더. 둘 더. 여기 둘.
연막 투하.
계단. 계단 지른 거 조심.
아까비 칠십사.
연막 안에 하나, 사이트 하나. 사이트 있어요.
제트 칠십.
여기. 나무 쪽.
네.
하나 더.
여기, 여기, 여기 last.
나이스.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안 가도 돼요.
아이고, 백오십이니까 한번 가보죠. 어차피 헤드 한 방 맞아도 안 죽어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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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퍼님이 B에서 살짝 대기해 주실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메인에 있을 거예요.
연막 투하.
아.
재장전 중. 선물이다.
어, 나랑 일 등 교환이 나쁘지 않아요.
어, 뜨거워.
Nice.
저 바로 앞에 피닉스 있는데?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나이스.
아.
안 한다.
네, B요.
조용하다. 오케이.
눈을 가려주지.
저 바로 합류할게, 그럼.
저 망상 가능?
와.
망상 가능? 망상? 못 들어와요, 한 턴?
Nice.
핑 가는.
Last.
일로 와요, 디그다일리.
어, 안 돼.
나이스.
<laughs> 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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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둘 다 있어. 여기 둘 다 있어.
수라님 위치 모를 거예요, 얘네.
적군이 한 명
나이스.
한 명 더.
남았습니다.
트리플.
망상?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어이.